상가몽땅 최원철은 오늘도 고민합니다. 분양상가가 향후에 제대로 임대가 맞추어질지, 매매상가를 매수해도 정말 괜찮은지, 이 신도시 상업지역 상권이 제대로 활성화될지, 과연 코로나 이후에는 어떤 상가를 투자하고 업종 트렌드는 어떻게 바뀔지, 상가몽땅 최원철은 오늘도 고민하고 답사를 갑니다. 끊임없이 꾸준하게.
그래서 제가 저도 여기가 우선 저도 분양을 하기 전에 이렇게 교수님하고 상의를 하고 이제 고객들한테 실패하지 않게 해드리려고 진짜 많이 고민하면서 상의를 하고서 여쭤보는 거 여쭤보면서 해드리는데 분양률을 좀 제가 보니까 생각보다 좀 빨리 움직이고 있는 것 같고요.
음, 음, 예, 음,
지금 입지가 굉장히 하고 지금 여기는 어떤 분들도 지금 세종에 상가하시는 분들, 그 시행하시는 분들 대표님들의 의견에 들어봤을 때는 입지가 굉장히 원탑이라고 얘기들 많이 하시더라고요.
음. 그렇지. 그러니까 이제 그분들은 입지라고 표현하는데 나는 상권이라고 표현하거든.
예, 그죠?
어, 입지는 비알티 나인 정류장에 있고 코너에 있고 이게 중요한 게 아니고 정말 중요한 거는 그, 어, 그 세대수가 바로 옆에 얼마나 있고 그다음에 상가 공급량이 얼마고 이게 더 중요한 거야.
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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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상권이? 예? 어.
우리가 내가 이, 이 상가 쪽에 있으면서 가장 실패를 많이 하는 게 자꾸 상가를 상권을 얘기를 안 하고 입지를 얘기를 해.
음. 음. 아. 알겠습니다. 더 배워보겠습니다.
음. 아이 왜 또 그래 다 아시면서. <laughs> 자, 내가 하나 궁금한 게 있는데 잠깐 올려봐요 지도를.
<laughs> 네.
그, 아, 어, 어, 그, 아니 아니.
네. 네.
지금 여기에 상가 주택이 있나요?
상가주택은 없고요.
음.
대신에 이렇게 보라색, 분홍색 보이시는 게 근린생활시설 용지라고 해서 삼 층 이하의 건물을 지을 수 있고 오십에 팔십 정도의 건폐율과 용적률을 지어서 상가를 개인적으로 토지를 하나 공급을 받아서 지을 수 있는 부지입니다.
음. 오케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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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니까 우리 이제 상가주택은 일 층에 어, 근생이 들어가고 이, 삼 층 원투룸이 들어가는 그런 게 아니고 삼 층까지 지을 수 있는데 그냥 그것도 통상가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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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 올상가로. 네네네.
월상가로.
그 세종에서 이제 유일하게 꼬마 빌딩이라고 할 수 있는, 예, 있는 필지.
음. 그러, 그러네. 얘, 얘는 분양을 하는 게 아니고.
네, 필지 공급을 하면 그 필지 공급 받은 사람이 건물을 지어가지고서 예, 통매매를 하거나 임대를 하거나 할 수 있는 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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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어, 같은 이런 지금 얘기했던 비알티 정류장 앞에 있는 이러한 분양형 상가는 아니고 그러면 이제 아 그냥 대형 음식점들은 절로 들어가겠구나.
네. 네. 아니에요. 이쪽으로 많이 들어갈 것 같고 또 여기에 천이 흐르니까 카페라든가 이제 그런 거 테마를 갖고서 지금 토지 지주 작업 하신 분들이 조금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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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어, 이건 이것도 게- 괜찮은 것 같네. 이거 지금 원래 이 얘기를 하려다가 상가 얘기를 하려다가 내가 이제 상가주택 있는지 궁금해서 물어본 건데, 아, 여기 같은 경우에는 이게 만세대잖아.
네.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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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그러면 학원, 의원 이런 것들은 이제 다 일로 갈 거야. 프랜차이즈 커피숍은 이 지금 분양형 상가로 구, 구, 구분 상가로 갈 거고, 이제 큰 음식점들, 뭐, 뭐 화로구이 예를 든다면 뭐, 뭐 그런 큰 일, 이 층을 쓰는 음식점이나 어, 커피도 아래층 두 개 쓰는 거 그런 것들은 요 개천 쪽으로 들어갈 가능성이 굉장히 높네.
그렇죠. 그렇죠. 예. 가고요. 네. 네. 네네네네. 네네. 네. 네네네. 네. 네. 그렇게 지금 테마를 좀 잡고서 이렇게 움직이는 것 같고요.
음,
이런 데는 지금 현재 다 블럭형 단독주택지거든요.
음,
얘네들은 지금 현재 완판이에요. 무조건.
음, 단독 주택이, 음,
블럭형 단독인데요. 얘네들은 지금 뭐 타운하우스처럼 들어가는 것도 있고 약간 블럭형을 빌라형으로 해서 아파트 형식으로 뽑는 것들도 있는데 어, 줄을 서서 분양을 받아야 되는 상황이 생긴 거죠.
음, 음, 토지를, 어, 음,
네. 근데 완판이에요. 그래서 여기 필지 자체도 메리트가 있어서 여기도 지금 차후에 집을 짓고 거주를 하는 세대들로도 많이 세팅이 돼서 이 주변에도.
음. 그러면 약간 약간 고급 주택 그렇게 되겠네.
그렇죠.
어, 그래서 그냥 안락하게 그리고 이제 생활은 앞에 이제 사- 상가들은 여기 있으니까 이쪽하고 어, 어, 그리고 가- 정가운데 학교들이 다 몰려 있으니까 아, 그런 것도 이- 그건 이해가 된다.
네네네네. 그렇게. 네네네. 네. 네네. 일반 상가들은 이렇게 들어가고. 네. 네.
나는 상가 전문가지만 아, 조금 약간 연세가 있, 있거나 좀 마당 있는 걸 원하시는 분들은 어, 자기 집을 좀 이쁘게 짓고 어, 앞에 주차 두 대 하고 음,
네. 네. 예. 네. 음. 음. 그런 쪽으로 지금 현재 세종에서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동네입니다.
아,
그러니까 상가는 얘네들이 먼저 터파기 시작해서 이슈가 되고 있고 아파트는 입주가 하고 있어서 시세를 되게 지금 많이 창양 창출이 되고 있는 지역이기도 하고 거기에 발맞춰서 아파트를 못 사시는 분들이죠.
음흠, 음흠,
청약을 받거나 하기 어려우신 분들이 단독주택지.
음. 음,
세종의 외곽에 들어가서 단독주택지를 살기는 조금 불안하신 분들은 이렇게 안에 들어와서 해서 얘네들도 단독주택지도 분양하자마자 하기만 하면 바로 완판.
음흠, 음,
예, 현재 세종은 이렇게 지금 분위기가 세팅이 되고 있어요.
오, 아, 그거는 내가 이제 세종에서 십 년간 중개업을 하신 우리 정진숙 대표님에게 지금 배우는 거고요.
<laughs> 예.
자, 이제 우리 겨- 마무리를 질까요?
교수, 예. 네.
예. 자, 음, 우리 상가몽땅이 강추하는 상가 답, 상가 답사기 일 탄.
입지? 예. 네. 예.
자, 세종시 편입니다.
네.
예, 세종시에서 이미 다 분양이 끝난 것들은, 어, 거기 마-, 많은 항아리 상권이 있었는데 이제 거기는 언급할 이유가 없고, 현재 진행되고 있는, 그리고 대한민국 신도시나 택지지구에서 이 상가 공급량의 이 정도 배후를 갖고 있는 것은 거의 볼 수 없는, 어, 육 다시 사와 육 다시 삼 생활권에 있는 상가, 예, 요거를 강추를 합니다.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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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알겠습니다.
이, 이 영상을 보시는 분들 중에서 정말로 상가 투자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어, 정말 궁금하시면 아마 이제 저희가 유튜브 편집하면서 전화번호를 넣을 거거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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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강추를 했으니까 또 상담도 해드려야 되니까 전화번호를 넣으면 그 전화번호를 보시고 어, 전화 주시면 아주 친절히 상담해 주시겠죠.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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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그리고 또 사, 우리 세종몽땅에서도 상담해 줄 거고 우리 상가몽땅에서도 어, 상담을 해줘서 어, 좋은 상가를 투자할 수 있는, 뭐 안 해도 관계는 없고 음, 막상 와봤는데 본인 느낌에 어, 이거 아닌 것 같다.
<laughs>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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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네.
그럼 마는 거고.
네. 아, <laughs> 오신 길에 하시고 가셔야 됩니다.
<laughs> 근데 정말로 어, 대한민국 신도시, 혁신도시, 기업도시 아니면 일-, 작은 택지지구에서 요 만 이천 세대의 이 정도의 상가 공급 개수는 없다.
음. 음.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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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진짜로 없다.
음. 음.
한 세 군데 정도 내가 알고 있는데 그럼 없는 거와 똑같은 거야.
네. 그렇죠. 아예 없는 거로.
<laughs> 아예 없는 걸 봐야 돼요.
어.
음, 그러니까 어, 이 영상을 보시고 마음에 들, 들으셨는지, 아, 또 어떤 분이 이럴 수 있어.
음.
너 약파냐 할 수도 있는데 그런 거 절대 아닙니다.
아이, 아니에요.
아까 서두에 말씀드린 대로 이거 좀 위험한 유튜브를 찍는 이유가 딴 데 가서 헛발질 하지 마시라고.
네. 네.
그래서 일주일에 하나씩 정도 제가 전국에서 제가 볼 때 괜찮은 것들을 이렇게 가서 그 지역의 중개사님 만나서 이렇게 하나씩 하나씩 이제 할, 하려고 합니다.
알겠습니다. 네. 네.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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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러면 교수님 영상 쫓아가서 상가집 사, 살면 되겠네.
그러니까 그냥 고민을 덜어드리는 거야.
어.
그리고 거기에 그걸 내가 얘기할 때 완전히 팩트만 갖고 우리의 과거의 그 답사의 경험치를 가지고만 얘기를 하는 거지 여기에 뭘 더 붙일 게 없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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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오케이.
어, 뭐 비알티 라인 좋다 이런 거 우리 안, 얘기 안 해.
아, 그쵸.
딱 핵심은 그거야. 상가 공급량, 그 다음에 세대 수.
네. 네. 수.
이게 상권이니까.
오케이. 네.
물론 만 이천 세대인데 상가가 오십 필지가 있어.
네. 네.
그러면 이제 안 되는 거지.
아, 그쵸, 그쵸, 그쵸.
이거는 엄청난 거예요.
아.
음, 그래서 오늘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좀 만족이 되는지 모르지만, 음, 이 정도로 마무리를 할까요?
네. 네.
예. 하여튼 제일 탄에 우리 세종몽땅의 정진숙 대표님이 함께해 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리고요.
네.
예.
감사합니다. 세종 방문해 주셔서.
네.
<laughs>
자, 우리 인사하시죠.
저희 교수님 말씀하신 대로 상가 입지는 저도 교수님하고 같은 생각을 참 많이 갖고 있는데요. 세종에서 지금은 가장 이슈가 되고 있는 지역 육 다시 사 생활권이니까요. 혹시 궁금하신 사항 있으면 세종 몽땅 부동산과 이렇게 같이 연락 주시면, 네, 두 군데 연락 주시면 친절히 상담해드리고 안내해드릴 테니까요.
상, 상가몽땅 부동산하고
전화기 많이 눌러주세요.
이 정도면 거의 홍보용 영상 같은데.
아, 세종 몽땅. <laughs>
<laughs> 자, 어, 처음으로 어, 이런 형태의 유튜브를 촬영을 하다 보니까 어, 조금 미숙한 것도 있고요.
음. 네.
어, 그리고 잘못하면 뭐 약파냐라는 오해를 받을 여지도 있는데 어, 그거를 제가 극복을 하려고 합니다.
음. 네. 아.
정말로 잘못된 상가, 정말 말도 안 되는 상가 투자하지 마시고 어, 상가몽땅의 최원철하고 이 세종몽땅의 정진숙 대표가 어, 어떤 사람인지는 어, 네이버나 구글에서 구글링 같은 거 해보면 나와 있으니까 보시고 어, 신뢰를 하셔도 될 겁니다.
어. 네. 네. 네.
앞으로 계속 어, 투자 가치가 있는, 어, 미래 가치가 있는, 어, 안정적으로 월세를 얻을 수 있는 상가를 상가몽땅이 강추하는 상가 답사기 형태로 계속 촬영을 해서 어, 여러분들이 보실 수 있도록 제가 이제 공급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상가몽땅의 최원철,
정진숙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